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3월 22일 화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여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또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63절부터 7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63절부터 71절까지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clears throat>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clears throat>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 성전 경비원들의 예수님을 조롱하고 또 희롱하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눈을 가리고 예수님을 때리며 누가 때렸는지 너가 선지자이면 알 것 아니냐 맞춰봐라 라고 예수님을 괴롭히고 희롱하는, 그리고 65절에 나와 있는 수많은 말로 예수님을 욕하는 그들의 그러한 행동은 날이 샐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다른 복음서를 보시면요, 그 외에도 예수님에게 붉은색 홍포를 입히고 갈대를 들게 하고 그리고 가시면류관을 씌우며 예수님의 왕되심을 그들이 그렇게 조롱했다라고도 기록하고 있는 것을 아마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조금도 반항하지 않으시죠. 화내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끝까지 이 모든 것을 참아내십니다.
모든 조롱과 핍박을, 그들의 예수님을 향한 욕설과 침뱉음을 예수님께서는 홀로 받아내십니다. 이사야서 53장 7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받으실 그 고난, 그 고난을 향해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시는 모습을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다라고 예언한 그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으시고 이 모든 것을 참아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이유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우리에게는 값없이 주어진 이 구원의 놀라운 선물이, 이 은혜가 예수님께서 치르신 값비싼 대가의 결과임을 오늘 이 말씀 묵상을 통해 다시 한번 예수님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이 사랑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그 사랑을 회복하고 그 사랑에 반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가 찔리심은 우리를 위함이요, 예수님께서 채찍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조롱받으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그 사랑의 고백임을, 증거임을 다시 한번 기억함으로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날이 샜습니다. 날이 밝았습니다. 밤새도록 성전 경비원에게 시달림을 당하셨던 예수님께서 이제는 백성의 장로들의 손에 넘겨지게 되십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공회로 끌고 갔죠. 지금 예수님은 로마의 총독에게 그리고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 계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과 성전 경비원들에게 지금 잡혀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예수님을 사형할 그러한 권한이 없었죠.
예수님을 죽이고자 모의했던 그들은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로마 총독 앞에서 사형을 받게 할 그러한 죄명을 그들이 만들어내고 있는 거지요. 67절 말씀, 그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들은 믿지 않을 게 뻔한데 내가 너희의 그런 질문에 대답할 필요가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다시 한번 묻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리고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내가 그라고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그들에게 보여주고 계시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우리 때문에 이러한 핍박과 고난을 받으셨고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임을 당하셨음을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아니면 십자가를 우리와 상관없다 생각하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십자가와 상관없는 삶을 혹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지는 아닌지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십자가는 오늘 이 말씀뿐만 아니라 앞으로 계속되어지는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저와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받으신 고통의 상징이요, 죽임 당하신 것이요, 우리의 죄의 모든 페널티가 pay off 된 예수 그리스도의 죽임 당하심으로 흘리신 보혈로 우리가 갚아야 했던 죄의 삯, 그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갚아진 곳이기에 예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그곳이기에 십자가와 상관없는 삶, 십자가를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삶, 십자가를 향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이 아침 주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로 기도하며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모든 고통, 고난, 조롱과 핍박 받으신 주님을 이 아침 다시 한번 기억하고 묵상해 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고 갚을 수 없는 죄에 대한 모든 페널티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부활하심으로 갚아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주님, 이제 그러한 주님을 바라보며 그 사랑을 기억하며 십자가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십자가와 상관없는 삶이 아닌 이제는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는 머리 숙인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